당신하고 나하고는 안 된다고! 왜? 왜 안 된대?
아, 안 된다니까.
지난주에 사귀지 않았어?
어?
아, 남자가 불치병이구나.
아, 그거 아니고.
알았다! 출생의 비밀? 아. 근데 자기야, 저 남자보다 내가
귀엽지 않아? 뿌잉 뿌잉.
내 TV 좀 주세요.
역시 드라마는 같이 봐야 재밌다. 그치?
나만의 TV가 필요할 때 기가지니 테이블 TV.
지니야. 네. 드라마 OST 찾아줘. 드라마 OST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KT기가지니 테이블 TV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테이블 TV는 말 그대로 테이블이나 책상, 식탁 등에 선 없이 올려놓고 볼 수 있는 TV를 말합니다. 나온 지는 1년 정도 됐고요. 그동안 KT에서 적극적으로 홍보를 하지 않았었습니다. 이제 막 활성화되는 것 같습니다. 2019년 4월에 제 블로그에 소개할 때만 해도 KT인들은 이 상품을 거의 신경도 안 썼으니까요. 전 블로그를 쓰는 관계로 다른 사람들보다 좀 빠른 것 뿐이었죠. 테이블 TV 특징에 대해 알아볼까요? 거실, 방, 아래층, 위층으로 이동해서 TV 시청 가능, 집, 회사, 가게 등으로 이동해서 시청 가능, KT 와이파이가 있으면 어디서든 시청 가능. 집집마다 거실에는 거의 다 TV가 있죠. 그리고 안방엔 있는 집이 많지만 대화가 끊긴다고 거실에만 놓고 방은 모두 없앤 경우도 많습니다. 저희 집도 그렇거든요. 그런데 막상 방에 있는 TV를 없애니 아쉬울 때가 많더라고요. 이럴 때 추가 TV를 신청하면 테이블 TV를 선물로 증정합니다. 돈 들여 TV를 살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더 좋은 건 이 테이블 TV는 다른 방으로 가서 볼 수도 있고 회사나 가게들을 운영하는 분들은 사업장으로 갖고 가서 봐도 됩니다. KT 와이파이만 있으면 되거든요. 테이블 TV 스펙에 대해 알아볼까요? 11.6인치 심플한 디자인, 하만카돈의 웅장한 스테레오, 기가지니의 AI 기술이 탑재된 다양한 채널과 프로그램. 사이즈는 약 12인치 정도 되고요. 앞은 블랙, 뒤는 화이트의 심플한 디자인입니다. 사운드는 독일의 하만카돈사의 기술로 웅장한 스테레오를 느낄 수 있고요. AI 기술이 탑재되어 있어 눈높이 교육, 재미있는 대화, 원하는 채널을 마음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 처음에 기가지니 셋탑이 나왔을 땐 간단하고 재치있는 대화로 좀 식상했을 수도 있었는데요. 이젠 외국어 회화, 대화, 다양한 콘텐츠로 즐거움은 물론 학습 효과까지 함께 합니다. 기가지니 테이블 TV에 대해선 이젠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많이 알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쵸? 인터넷 유튜브 검색만 하면 엄청 많은 정보들이 쏟아져 나오니까요. 그래서 저는 더 설명하지 않고 바로 테이블 TV 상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가지니 테이블 TV 이벤트에 대해 설명할게요. 인터넷과 TV를 신규로 가입하면 테이블 TV 무료 증정. 현재 KT 올레tv 사용자 중에서 추가 TV를 신청하면 테이블 TV 무료 증정. 무슨 말이냐면요. 서두에 살짝 얘기했지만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인터넷과 TV를 KT로 신규 가입할 때 사은품을 드리는 건 당연한 일이니까 참고로만 알아두시면 되고요. 중요한 건 이제부터입니다. 현재 KT 올레TV를 이미 사용 중인 분들도 오로지 TV 한 대만 더 추가로 신청하셔도 기가지니 테이블 TV를 드린다는 겁니다. 테이블 TV 무료 증정뿐만 아니라 추가 TV 월 사용요금도 50% 할인입니다. 50% 할인은 원래 예전부터 있었던 거고요. 오늘 제가 강조하는 건 TV 한 대만 더 추가해도 테이블 TV를 무료로 드린다는 거예요. 직접 사시려면 39만 6천 원을 지불해야 하는 건데 드린다는 거. 정말로 이건 KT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 드린다네요. 다른 방에서 보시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사업장에 갖고 가서 보시든 상관없습니다. 정말 놀랍죠? 참, 사업장에 일반 전화가 있는 분들은 더 유리한 조건으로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으니까 이 점 확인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한시적인 이벤트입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이나 전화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